레압은 포기하자. 어. <laughs> 클론 레아바타 거래 가능은 포기하고 안돼 안돼. 이, 얘, 이 사람이 쓸 수 있는 금액대에서는 안돼. 이 사람이 쓸 수 있는 금액대에서는 안되고, 교불클로 가면 같이 교가클은 절대 안돼. 그러니까 이벤합으로 가든가 그래야 돼. 맞아 맞아. 그리고 완전 던생이라서, 던린이도 아니야, 던생아야 던생아. 신생아 수준이라서 이거 키우다가 마음에 안 들 가능성도 되게 있어. 그래서 클론, 교불, 교환 불가 클론 레아바타 입히는 거는 약간 너무 위험, 위험, 위험 부담이 크다. 그래서 그냥 이벤합 끼게 하고 진짜 재밌으면은 나중에 바꾸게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맞지? 소마꺼긴 한데 싸게 가져가실래? 얼만데? 민서가? 아, 진짜 보냈네? 아, 맞다, 보냈어. 어. 나만 아는 세계 제 닉네임 가진 제가 보내줬어. 풀세트. 어, 어, 이쁘다. 뭔데 이거? 무슨 세트냐 이거? 괜찮은데? 야, 이거 공짜로 얻었다. 어, 검제 거다, 검제 거. 공짜로 얻었다. 어, 이거 그냥, 그냥 써도 되겠는데? 검제 거, 어, 옵션 잘 박혀있는데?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이건 그렇게 하기로 하고, 애들 빗장 엠블렘 있으면 좀 보내주고, 그, 그거 하자. 노련한 사자. 인정? 어, 차라리 노련한 creature 사서 돈은 그런 데다 쓰자. 쓸데없는 데 쓰지 말고. 근데 이거 돈을, 잠깐만, 이게 돈이 되냐?
오셔서 기뻐요.
잠깐만, 이거 내가 돈을 못 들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거? 이것도 생각 못했네?
무사.
파는 사람한테 분할 구매. 아니, 대신 사가지고 넘겨주는 게 되나? 어, 대신 사가지고 넘겨주는 게 되나? 넘겨주면은 내가 돈 주고 이걸로. 어, 아, 돈은 못 주는구나. 돈 어떻게 줘야 되지? 어, 나이스. 와, 야, 이거 씨, 애들이 다 갖다 주면은, 어? 야, 이거 뭐 씨, 저기 뭐야, 돈 안 쓰고 하는 계정도 아니고 다 돈 쓰고 하는 계정인데 니들이 다 주면 어떡해? 어, 괜찮은 거야? 애들이 다 주는데? 음, 비싸요 이거. 감사하다고 하시면 돼요. 비싼 거 다 줬어 지금. 그러니까 얼마 받은 거냐면 지금 이렇게 따지면 한 천삼백만 원 받은 거야. 어, 한 천, 천이백, 천이백? 천이백, 천삼백? 어, 그러니까 현금으로 한 만 원 돈 받, 받은 거예요. 참고하시면 돼요. 야, 솔직히 방송적으로 가면은 이거 세라 뭐 하면 되는 줄 알아? 스킬 삼 치고 뽑으면 돼. <laughs> 그러면 이제 본인이 던파가 어떤 맛인지도 알게 되고 <laughs> 지옥과 천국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 진짜. <laughs> 맞지? 오기 전 삼 렙 뽑기 하면은 어, 이 던전앤파이터의 쓴맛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거든. 어, 아, 이게 던전앤파이터구나. 아니, 저런 새끼는 맞아야 돼. 그렇지 않아? 물론 이게 마지막 creature긴 해. 제일 좋은 creature긴 해. 안 돼? 될 뻔했네, 씨.
아, 그렇지. 색깔 깔맞춤. 오케이, 좋았어. 겁마 이뻐. 가슴이 커. 일단 출렁거리잖아. 일단 보는 맛이 있잖아. 어? 오케이, 좋았다. 겁마 좋았다. 일단 크리처 됐고, 아바타 그냥 끼라고 하고 비짝 발라주고. 야, 이런 풀 세트이지. 여기 풀 세트 됐지. 크리처 끝났지. 이거 종결이에요. 종결 크리처. 옵션 보시면 종결이에요. 아예 그냥 종결이라고 보시면 돼요. 해제 쓰는 거. 아, 근데 이거 세라를 어떻게 쓸지를 알려주고 가야 되는데, 세라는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어때? 안전하게 쓰는 방법 해주자. 이거 이거 팔게 하자. 칼박. 어, 칼박 주머니 팔게 하는 게 제일 낫겠다. 그치. 안전빵으로 가자. 안전빵. 어, 가장 효율적으로 하려면 이거 살, 살 수밖에 없다. 트레 받아달라고? 어, 다시 트레 해봐. 뭐해? 설마 스킬 뭐 칭호 일 렙짜리 준 다음에 형 뽑아봐 이러지 마라. 존나 위험하다. 그런 거 아니지. 칭호 일 렙짜리 갖다 주고 형 한번 돌려봐. <laughs> 존나 무서워. 이 칭호 있다고? 야, 이 칭호 오기 전에 그냥 주는 건 일 칭호? 일 칭호인데 일 칭호인데 이 칭호인 거잖아. 그러니까 삼 칭호는 아니지만 그것도 천사백이잖아. 어, 사람들이 막 퍼주네. 안 올라간다고? 아, 그럼 이거 천사백 공짜로 받은 거니까 천사백만 원치만 돌려볼까? 아니, 맞잖아. 아니, 씨, 뭐 손해 아니잖아. 아니, 천사백 공짜로 받았으니까 천사백 정도는 돌려볼 수 있잖아. 어? 그러다가 오기 전 이 나오면 육천만 원 이득인데. 사마 떴다고? 이거 막 사마 떴다 그러잖아. 그럼 어떻게 하냐? 얘한테 얘 거 뺏으면 돼. 어. 사마 뜬 거 줘, 빨리. 아이씨, 뭐야. <laughs> 죽여버려. <laughs> 아, 이게 뭐야. 사마 플러스 일 붙어 있잖아. 플러스 이 붙은 줄 알았네. 이거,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애들이 칭호를 두 개를 선물로 주거든. 지금 이거 하나랑 저거 하나랑. 그러면 얼마 이득이냐면 이천팔백 이득이야. 그치. 이천팔백이면은 이천팔백만 원만큼 돌려도 괜찮은데? 이분 손해 아니야. 야, 내가 얘기하는 거 틀려 아니야. 빨리 얘기해봐. 아, 애들이 지금 내, 내, 내 방송이라서, 어, 나 도, 나 도와주는 것도 있고, 시청자 도와주는 것도 같이 도와주는 걸로 이렇게 해줬는데, 이거는 솔직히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이거 본인한테 물어본다. 공짜로 받은 거라서. 여보세요?
네네.
아, 제가 이천팔백만 원을 공짜로 받았거든요? 이만, 현금 이만 오천 원을?
예? 아, 예, 예.
애들이 선물로 줬는데,
왜, 아, 왜 이렇게 다들 공짜로 주시지?
예, 또 제가 또 열심히 해서 또.
아, 고맙습니다.
이것도 공짜로 받았는데, 요 공짜로 받은 만큼만 본인 돈 이천오백 받았으니까 본인 돈 이천오백을 써도 이천오백짜리 아이템이 남아있으니까 손해가 아니거든요?
역시.
아, 전, 아, 예. 저는 뭐 시청자분들이 주셨으니까 그냥 쓰시면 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그거는 제가 그거죠. 예, 해드려야죠, 당연히.
아니, 해드린 게 아니라 손해가 아니에요.
예.
그거 써도 손해가 아니에요.
아, 예.
예.
괜찮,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쓰셔도 돼요, 쓰셔도 돼요.
딱 고마, 딱 그만큼만 쓸게요.
아, 예, 쓰세요, 쓰세요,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오케이, 허락 받았어요.
쓰세요, 쓰세요.
일단 이천만 원 해볼게.
저를 기억해주세요.
이천만 원. 음.
딱 고만큼 날린다.
아이, 그 뜻이 아니지. 야! 너 씨발 뽑으면 어떡할 거야? 야, 존나 웃긴 거 뭔지 알아? 내가 이거 깔려, 내가 이거 돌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뭔 생각 들어온 줄 알아? 오늘 계정 처음 만들어서 레벨 딱 이십 찍어, 이십일 찍었는데 오늘 봉자도 경험했고 오늘 칭호 돌리는 것도 경험했어. 내가 보기엔 이거 다 했다. 이번 던파 접어도 돼 이제. <laughs> 씨발. 경험한 거 다 경험했다. 야, 야, 던파 접어도 된다. 야, 하산, 하산하세요. 아, 나 증폭을 아직 안 해봤구나. 아, 증폭이랑 강화까지 경험하면 이제 끝난 거지. 자, 간다. 자, 우리가 오기전 이랑 사마치정 이 뽑아야 되지, 그치? 어, 씨, 놀래라. 경전지화는 뭐야? 병신 같은 거 이거. 아, 나나검 씨. 비연장. 아, 제발 이거, 이거 한 번에 얼마야? 오십만 원이지. 한 번 클릭 오십만 원이야. 일화도감, 경전지화, 백보신장. 아! 아, 이번에서 이었으면 이천팔백만 원인데, 씨. 아, 개 아깝네. 아, 양해공. 아, 양해공 어디다 쓰라고, 씨. 어. 아, 아, 와. 야, 이거 천오백만 원이야. 이거는 공짜로 얻은 거예요? 아이고, 나 아니요 눌렀다. 어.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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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개면 천오백이에요, 천오백. 그래, 시청자밖에 없지. 아! 씨발. 아, 씨, 왔는데, 씨, 팔끝. 아, 이래 모자라네, 씨. 이천만 원 녹았어, 지금. 와, 이거 뽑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잘 생각하세요. 얼마나 안 나오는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와, 안 나왔어. 와, 씨. 결국에 돈 써야 되네. 열 개. 와. 얘들아, 이거 돌리는 거 잘못된 선택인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본 축구 돈 안 들어가니까 뭐 상관없긴 없, 없다마는. 와, 심한데? 지금 얼마 쓴 거지? 이천오백 쓴 거지. 어, 그치. 알면서 지른 거지. 그치. 뭐 이게 잘 나오겠냐? 어, 솔직히 잘 안 나오지. 뭐야. 아, 아까 주기로 했던 거? 그럼 이러면은, 근데 이분은 지금 손해가 아니야. 어.
오기 이짜리는 만약에 그냥 보험으로 냅둬야겠다. 와, 또 씨, 나이스. <laughs> 아, 저기 이거는 받을 수 있는데 대리봉자는 안 돼. <laughs> 아, 저 이거는 받는데 아, 미안해. 저 대리봉자는 귀찮아서. 아, 미안하다. 여기 내가 오기 전 나오면 해준다. 사마치형 이나. 어, 오기 전 나오면 해준다 진짜. 어! 어, 씨! 나온다고? 나오는데?
제로님 이천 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 물결표.
어.
당아.
야, 나왔어! 어, 나왔어! 야, 음성인식 게임이냐, 이거? 야, 해줄게! 이 자식아. 야, 그러면 이거, 이거 돌려야 되겠는데, 밑에 거? 그렇지. 이게 나와가지고 존나, 존나 이득 받거든? 오계정 그냥 빡, 이, 딱 이, 이길까? 아, 근데 어차피 존나 이득인데? 근데 안, 안전빵은 그냥 끼는 거고, 오기조원을. 근데 어차피 존나 이득이니까 그냥 더 해보는 건데. 아, 근데 이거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추단보다 삼화가 좋나요? 삼화가 왜 좋냐면 설명을 해주면, 봐봐. 이 삼화 치정이 이 올라가는 거 봐봐. 요거 일 렙 마스터인데 이십 퍼센트 돼 있잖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물크 확률 증가하잖아. 여기 봐봐. 여기 올라가지? 그치? 요거를 껴봐. 그럼 사 렙이잖아. 봐봐. 보여? 올라가는 거? 이게 staem이 문제가 아니야, 얘들아. staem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퍼센트 올라가는 걸 봐. 삼십이 퍼센트야. 삼 레벨 올라가고. 효율 자체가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삼화치정이? 이게 약간 버그식으로 올라가. 다른 캐릭터 스킬이랑 달라. 삼화치정이 올라가는 게 십이 퍼센트 효율로 올라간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왜 사, 사 퍼센트씩 올라가는지 모르겠다니까? 일 렙당 원래 이 퍼센트가 맞는 건데 일 렙당 사 퍼센트 올라간다니까, 삼화치정이. 그래서 이게 존나 사기라는 거야. 그래 삼화치정 스킬 엠블렘이 비싼 거고. 뭔지 알겠지? 이게 사 퍼센트야. 원래, 원래 모든 캐릭터가 이 퍼센트거든. 그래서 검진의 삼화치정이 종결이야. 사 퍼센트씩 세 개 올라가서. 그러니까 삼화치정 낄 수밖에 없어 이거. 근데 이거는 아마 나도 패치할 줄 알았는데 패치 안 할 것 같아. 이게 이, 이 짓거리 된 지가 지금, 지금 한 달? 한 달? 두 달? 두 달 돼가나? 근데 아직도 아무 얘기 없는 거 보면서는 그냥 냅두나 봐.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이번 스킬친구에 삼화치정 다 뽑았단 말이야. 그럼 그 사람들 이거 뽑은 거 다 줬대잖아. 맞잖아. 삼화치정 다시 이 퍼센트로 바꾸면 진작에 바꿨어야 되는데 근데 진작에 안 바꿨기 때문에 냅두겠지. 지원받은 만큼만 돌려보자. 이분 손해 안 보는 선에서. 아, 빨리 돌릴게요 그냥. 빠르게 빠르게. 이, 이분 돈으로 쓰는, 이분 지금 세라 건들지도 않았어. 어, 웃긴 건. 이분 세라 그대로 있잖아. 원래 이거 세라 써서 쓰는 거, 세라 써서 아이템 맞춰달라 그랬는데, 어? 이거 지금 쓰나? 속소마? 안 써? 씨, 옛날에 좋았는데.
와우. 어? 이보브 쓰는 거 아니야? 안 쓴다고? 개 같은 거 써, 이 자식아. 야, 강매야, 써 빨리. 야, 오늘부터 써. 알겠어? 어? 그냥 써, 이씨. 와, 칠삼 이십, 이천, 이천만 원 날라갔네. 와, 충격적이다. 충격적이야 진짜. 와, 물론 손해는 안 봤는데. 음. 아, 존나 씨. 아, 근데 교불로 했다가 오기 전 안 나오면은 좆대니까 그래서 그렇지. 아, 일단, 일단 이것부터, 이것부터 팔고 있자. 이거 일단 이것부터 팔자. 일단.
우리 누이는
일단은 칼박 주머니를 좀 팔고.
이봐요.
삼천. 무지개 꼬꼬마 크리처 게이드 공짜. 계정당 딱 한 개 살 수 있어요. 워낙 이득이라서. 어, 십오에서 이십 됐어. 그럼 이 꼬꼬마 크리처는 요 스위칭 어, 넣어야 되는데 칠십 레벨부터 사용 가능. 나중에 끼면 되고, 일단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일단 크리처 칭호도 되, 크리처도 됐고 완벽하게. 중요한 거는 이제 칼박 팔아서 돈 벌면 되겠지. 와, 칼박 좀 비싸네. 개꿀인데? 자, 칼박 저거 팔면 되고. 아, 그럼 어떻게 할까? 이것만, 이것만 딱 정해야 돼. 이거 그냥 풀어서 오기 전 해보고 오기 전 딱 뽑고 딱 깔끔하게 딱 끝내면은 진짜 완전 이 캐릭은 돈 하나도 안 쓰고 진짜 돈 한 십만 원 정도 쓰고 다 맞추는 거거든? 진짜? 어, 그냥 다 맞춘 거야. 그냥 아바타 이거 끼, 끼면 돼. 끼고 뚫피 있으니까 끼면 되고, 크리처 그냥 종결이고 칭호 두 개 다 뽑은 거거든. 사마치정이랑 엔딩, 그냥 엔딩 본 거거든. 그럼 이제부터는 뭐냐면 레벨업하고 에픽 얻어서 마부만 하면 돼. 어, 그럼 끝났어. 어. 돌리다 망했다고? 아, 이거 또 준다고? 아, 나 뽑아주려고 돌렸구나. 아이고, 고마워라. 야, 천사백 더 받았다. 야, 이러면 그냥 교불 까자, 교불 까자. 하나 더 받았거든? 이거, 이거 본주 돈, 손에 하나도 안 봤어. 이거 그냥 까도 돼. 하나 남았어. 하나 여유 남았어. 이제 오기 조만 뽑으면 돼. 아이씨. 아, 이게 잘하는 짓일까, 얘들아? 나오면 잘하는 짓인데 이게 결과론이라서, 그치? 물론, 아, 아, 진짜. 아, 키 바까? 아씨, 존나 열받네.
아, 아, 죽여! 아, 저기요. 아, 오기정원 달라고요. 아, 이걸 또 사마치정을 줘버리네. 와, 씨, 미쳐버리겠네, 이거 진짜. 힘 더 낮은 거 돌리자고? 어? 야, 이득이야! 힘 이 더 높아. 야, 이득 맞잖아. 힘 이 더 높아요. 사십일이에요. 이거 삼십구고요. 이득 받습니다. 자, 이거 풀을게요. 아, 경전지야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아이, 추. 아니, 진짜, 씨. 존나 장난치지 말라고요. 보고 있죠, 운영자. 영자님. 아, 장난치지 마시라, 마시, 마시라고요. 뭐 하냐고요, 지금 나한테. 아, 존나 열받는다고요. 와, 진짜 왜 그러냐고요, 진짜. 사화치정이야, 사화치정. 아, 네 번 나왔다고요, 네 번. 아, 장난치지 마시라고요. 하, 아, 이거 또 멈춰야 되냐. 와, 존나 열받는다, 진짜. 야, 멈춰야 되냐? 멈춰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야, 사마치형 네 번 나올 동안 오기 전, 와, 돌려야 돼요. 어차피 이번 주에 없어져. 아, 맞네. 맞다. 스케치고 이제 끝이지, 이번 주에. 아, 만약에 나였으면 돌렸는데 내 돈이 아니니까 마음대로 쓰기가 좀 그런데. 그렇다. 아, 아쉽다. 마지막이 아쉽네. 요거까지 딱 베스트 했으면은 와, 진짜 베스트였는데. 음. 없지. 이제, 이제 이분 할 거 없지. 어, 됐어. 이제 이 상태로 냅두면 돼. 없잖아. 마법 부여도 어차피 안 하고, 안 하고 일단 존버하는 게 맞아. 왜 존버하는 게 맞냐고 내가 딱딱 설명해 줄게. 자, 던파 지금 처음 하려고 하거나 지금 귀환하려고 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지금 마법 부여 하지 마세요. 왜 아니냐? 어, 이벤트 나와요. 음, 이벤트 마부 나, 마부 줄 가능성 되게 높아. 왜냐하면 지금 삼 차 각성이 이번 주에 안 나오는데, 어, 그러니까 돌아오는 이번 주, 그러니까 이번 주죠. 이번 주 화수요일에, 화요일 아니면 수요일 날에 퍼섭에 다음 주에 업데이트되는 삼 차 각성 그 나올 확률이 높아. 그리고 이십구일 날 이벤트가 엄청나게 풀려. 삼십 일, 요번 이십삼 일에도 이벤트가 풀리는데 삼십 일에 이벤트가 많이 풀려. 어린이날 기념해서 이벤트 많이 풀리는데 그때 괜찮은 거 되게 많이 풀릴 거야. 마부 안 풀리더라도 뭐 레벨업권, 어? 뭐 레전더리 아이템, 어? 뭐 유니크는 기본적으로 깔아주고, 뭐 강화기, 뭐 재련, 어? 뭐 그런 거 엄청 풀 거라고. 그치. 아, 삼십 일 석가탄신이야. 그럼 이십구 일날 풀겠네. 어. 그러니까 엄청 풀 거야. 그러니까 요번에 어, 이벤트를 엄청 풀 거니까 할 거면은 지금부터 하고 있는 게 맞아. 요번 이벤트부터 같이 참여하는 게 맞아. 이번 이벤트가 돈 버는 이벤트거든. 이거? 요게 이거 까면 이거, 이거 깐 게 아니라 이거 파는 거야. 이거 그냥 공짜로 받아가지고, 받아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딱 받아. 그리고 요건, 요거는 저 스위치남이니까 요건 쓰면 되고, 요거는 까면 안 되고 팔아.
어? 야, 뭐야, <laughs> 이거 삼십칠만 됐어. <laughs> 아씨, 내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영상이 좀 타격을 좀 줬나? <laughs> 내가 이거 백 개 까는 거 영상 보여줬거든. 하나도 안 나오는 거. 내가 그랬거든, 영상에서. 야, 얘들아, 무조건 팔아. 존나 이득이야. 빨리 팔아. 그랬는데 내가 이거 팔십육만 원인가 샀거든. 팔십육만 원에 백 개 사서 깠거든. 팔천육백만 원인가? 근데 바로 삼십칠만 원 떨어졌네. <laughs> 개웃기. 계정 주인분한테 친구 더 할 건지 물어보자고, 마지막으로. 그래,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마무리하자.
A few moments later.
자, 무조건 뽑을게요.
예, 잘 괜찮습니다. 아, 네. 무조건 뽑으십시오.
네.
<laughs> 파이팅. <laughs>
돈 주려는데 돈 준다고? 아, 무슨 돈을 줄라 그래, 이 새끼야. 야, 얼마 줄 거야? 그거 보조를 좀 사. <laughs> 세이브 좀 하게. 오백 준다고? 야, 보조 하나만 사와. 저 열 개짜리 묶고. 어, 저기 요거 사면 된다. 요거 요거 스페셜 보조. 야, 요거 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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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사와. 어, 딱 딱 딱 맞아. 응? 아주 착한 놈이구만. 어? 그래 그래 임마. 빨리, 빨리 가져와. 저거 야, 만약에 야 만약에 너 네가 준 걸로 오기 전 플러스 삼 뜨잖아? 형이 형 돈으로 삼천만 원 줄게. 그냥. 어, 어, 씨, 너가 나한테 형 뽀찌 준 기, 기분이다. 나도 너한테 그냥 뽀찌 삼천만 원 준다. 오케이? 내가 내 돈으로 줄게. 이 정도로 착한 마인드면은 씨. 씨발 또 기분 좋아. 아이고, 열심히 해라. 지리지 말고. 제발. 어! 아, 씨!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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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나 삼천만 원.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삼천만 원. 줘야지. 약속인데. 아, 줘야지, 줘야지, 줘야지. 음. 약속이잖아. 어. 이건 줘야지. 오라, 오라 그냥 아무거나 사줄까? 가성비 삼백만 원짜리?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오케이, 요거라도 껴주겠습니다. 오케이. 초반에는, 초반에 물크가 최고야. 음, 어차피 세팅이 안 돼 있어서 물크가 존나 낮아서. 완전 됐어. 완벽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와. 저는 이거 엔딩 찍고 기분 좋게 나가겠습니다. 제 계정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씨, 됐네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해주시고, 어, 더 던파 재밌게 즐기세요. 진짜 재밌게 하세요. 접지 마시고, 아시겠죠? 음.